안녕하세요. 예, 경기도에서 아파트 부실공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그 기존에 시행하고 있던 품질 검수단이라고 있어요. 그 검수단이 했던 일을 한 단계를 더 추가를 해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운영을 하겠다. 예, 그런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뭐 경기도 쪽에 특히 아파트가 많아서 그 앞으로 경기도에 거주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겠네요. 예, 경기도가 아파트 부실시공 예방을 위해 품질 검수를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그 이재명 도지사는 더 이른 더 꼼꼼한 검수로 아파트 부실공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경기도 아파트 품질 검수단이 공동주택 검수 시점을 앞당겨 가지고 한 단계를 더 넣어서 골조 공사 중에도 검수를 진행하기로 했다. 예, 그래서 공사 초기부터 하자 여부를 점검해서 부실 시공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품질 검수단을 잠깐 살펴보면은 2007년부터 이제 시행을 했는데 분야별 민간 전문가가 100명이 참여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그 도민들의 그 건의가 좀 많았다 그러네요. 공사 초기 골조부터 하자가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 이런 건의를 이번에 받아들여서 골조 단계부터 설계도대로 공사가 진행되는지 그런 확인 과정을 거치게 됐다 그럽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파트 품질이 상당 부분 향상될 것으로 기대한다. 이런 평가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민의 건의를 받아들이는, 이번에 경기도지사 되면서 이재명이 이런 도민의 그 의견을 많이 받아들여서 저기 행정에 반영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일환으로 또 하는 거라서 굉장히 또 의미가 있고, 그리고 골조 단계부터 품질을 검수하게 되면은 정말 아파트의 하자가 많이 줄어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 골조 쪽은 안 보이는 부분이라서 부실하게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겉에 외장재만 이쁘게 씌우면 안에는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모르니까. 그리고 그 부실이 금방 드러나진 않아요. 그런 거는. 이게 오래 지나야지, 기간이 지나야지, 몇 년 지나야지 잘못된 것들이 조금씩 이게 보이는데, 그것도 뭐 안에 숨겨져 있어 가지고 찾아낼 수가 없어요. 어디가 잘못됐는지. 그러니까 돈이 나중에 또 수리하려면 또 2중, 3중으로 들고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부분을 이번에 시행을 한 거다. 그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재명 도지사 계속 응원하셔야 돼요. 예.
네, 그래서 품질 검수 그 흐름을 보시면은 3단계에서 4단계로 확대를 해서 운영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올해 안에 205개의 단지를 검수를 하게 돼 있고요. 예전에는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세 단계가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주민들 의견을 받아들여 가지고 1단계를 더 추가를 한 거예요. 골조공사 중에 검수를 한 단계를 더 추가를 한 거고, 이거 보시면은 1단계는 도에서 진행을 하고 골조 완료 후에는 시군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사용검사 전, 입주자 사전 방문, 그 후에 이거는 또 도에서 또 한 번 더 진행을 해서 그 다음에 사후 점검, 도에서 품질 검수 지적사항을 이행을 했는지 그것을 한 번 더 확인을 해줍니다. 예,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다른 지자체는 품질 검수단을 운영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제가 현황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울산, 인천, 대전 유성구, 서산시 이렇게 네 군데가 나오는데 입주 전 검수 한 번만 지금 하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입주 전 검수면은 경기도에서 운영하고 있는 3단계 사용검사 전 이 단계만 여기 몇 군데 이렇게 운영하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2018년 7월에는 국토부에서 품질 검수단 설치 운영에 대한 법적 근거 마련해서 광역자치단체 단위로 설치 운영을 의무화할 계획이다. 이런 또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근거 마련하고 이런 참고로 할 거 아마 국토부에서 지금 연구 중인 모양인데요. 그래서 지금 경기도에서 하는 걸 아마 보고 참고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경기도처럼 하는 곳이 한 군데도 없거든요. 경기도가 지금 가장 꼼꼼하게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 또 뭐 도민 의견까지 반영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 그 골조 부분까지 검수를 하게 됐으니 완벽한 아파트 품질 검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경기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또 경기도가 또 표준이 돼서 국토부 정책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역시 경기도는 대한민국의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이 이재명의 정책을 보면은 항상 서민들에게 직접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는 사람이다. 그런 정치인이다. 이런 것이 우리가 이재명을 응원하는 그 이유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도 이재명을 많이 응원해 주셔야지 대한민국이 지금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바뀔 것입니다. 응원해 주셔야지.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좀 누르세요. 좋아요, 구독.